케이비에스 세수목 드라마 추리의 여왕 시즌로 돌아오는 배우 권상우, 최강희가 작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일 매거진 코스모폴리탄을 통해 공개된 인터뷰에서 두 사람은 지 상파 방송에선 최초로 동일한 작가, 배우가 주축이 되어 선보이는 시리즈 드라마 추리의 여왕 시즌에 대해 배우와 제작진 모두 좋은 분위기 속에서 시즌 일을 즐겁게 촬영했다. 극중 캐릭터가 워낙 탄탄하고 매력적이라 시즌 이에도 자연스럽게 합류하게 됐다고 입을 모았다. 화보 촬영 내내 형제처럼 혹은 친구처럼 편안하게 어울리던 권상우와 최강희는 둘의 유쾌한 케미스트리 비결을 묻는 질문에 서로에게 인간적으로, 동료로 좋은 에너지와 자극을 받기 때문이라고 답했다. 톰과 제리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환상의 호흡을 선보이는 촉의 제왕 하완승 권상우, 추리퀸 유설옥 최강희 만들어 갈 추리의 여왕 시즌은 오는 이월 이십팔일 첫 방송된다.